소를 떠올리면 생각나는 작가가 있죠. 우리나라 대표 작가 중 한 명인 이중섭인데요.
이중섭 작가의 작품을 미디어를 통해 만나볼 수 있는 전시가 중랑구에서 열리고 있습니다. 윤지아 기자가 소개합니다.
단순하지만 강렬한 선, 화려한 색채. 산들바람에 올라탄 꽃잎으로 코끝에서는 꽃향기가 나는 듯합니다. 눈앞에서 살아 움직이는 듯 작품의 생동감이 느껴지는 미디어 전시, 이중섭이 그린 사랑입니다.
애프터이펙트나 어도비 프리미어 같은 영상 기술을 접목시켜서 좀 더 체험감 있게 관람하실 수 있도록 제작했는데요. 그 배경으로는 현대인들이 이제 유튜브나 AR 같은 기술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본 전시를 관람하실 때 좀 더 이중섭을 깊게 이해할 수 있도록 재제작하였습니다.
예술, 가족, 고향에 대한 사랑을 3가지 섹션으로 구성했고 이중섭의 작품에 색다른 매력을 얹었습니다.
길 떠나는 가족의 이중섭의 모습에서 가족들을 환하게 맞이하는 그 미소와 손을 흔드는 그 동세를 추가해서 감성적으로 표현했고요. 그리고 또 섭섭해 보이는 풍경 같은 경우에는 사실적인 풍경으로 시작해서 마치 추억을 회상한 듯한 감각적인 붓터치 화면으로 전환하는 영상을 추가해서 좀 더 극적으로 체험하실 수 있게 제작하였습니다.
이중섭 작가의 실감 미디어 전시 중섭이 그린 사랑은 올해 9월까지 중랑아트센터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윤지아입니다.